존경하는 우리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김재종 예비 후보입니다. 저는 군수 취임 후에 충북 최초로 우리 옥천군 균형발전 지원조례를 제정하는 등 어, 사 년간 읍면 균형발전을 개선하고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. 민선 팔 기에는 민선 칠 기 계획하고 추진했던 그야말로 일조 사백억 원대의 주요 사업을 차질 없이 마무리하고 그 성과를 바탕으로 읍면 지역의 특성과 가치를 반영한 지속가능한 옥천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어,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옥천읍은 우리 충청권 광역철도 역세권 개발을 통해서 주거, 문화, 어, 산업활동의 중심 역할을 할 수 있는 스마트 도시로 발전을 시켜 나가겠습니다. 안남과 안내 권역은 대청호를 활용한 생태 관광과 친환경 농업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. 청성, 청산 권역은 신설되는 우리 진천 영동간 고속도로를 활용한 농공 병합형 전원도시로서 만들어 나갈 것이고요. 또 동이 이원 권역은 치유농업과 원예, 묘목, 산림 바이오 등 특성화 산업단지가 공존하는 혁신 성장의 수범지역이 될 것입니다. 군서군북 권역은 대전권의 허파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생태 그리고 힐링 휴양도시로 발전시키겠습니다. 아, 이처럼 다섯 개의 각기 다른 특성을 지닌 소권역을 조성하고 이 소권역들로 옥천군이라는 지속가능한 도시를 완성시켜 나가겠습니다. 아마 서로 다르면서도 조화로운 읍면 균형 발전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기대를 합니다. 또한 국민 여러분이 어느 곳에서나 삼십 분 내 기초 생활 서비스, 한 시간 내에 복합 서비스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. 면단위 문화, 복지시설도, 어, 보강을 하고 또한 교통 체계를 전면 개편으로 지역 간 경계를 허물어버리고 읍면이 골고루 잘 살고 골고루 행복한 옥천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의 성원과 또 지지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